오늘 날개질 좀 합니다. 이 파도가 너무 세가지고 화장실 문도 다 떨어지고 그 와중에 지금 한 마리 왔습니다. 야, 요 사장님은 대부시리 전문 매니아입니다. 예. 강철대에 18,000번이가 14,000번인가 18,000번 되겠는데 그 스텔라니를 들고 계십니다. 자, 고기 보입니다. 자, 부시리로 보입니다. 대충 보니까. 그래서 부시리 한 9자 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첫수 9자. 한 마리 땡깁니다. 오늘 날구지 심합니다. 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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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이래가지고 짜증나고 될 것도 아니고. 에이, 털 아팠다. 아, 미안하게 됐습니다. 참 해봅시다. 제 상황이 됐습니다. 오, 화장실 다 박살나고, 고기는 뭅니다. 그래도 좀 끼워주고, 그래야 해서. 또 그만 감으시고, 그만 감으세요. 됐습니다. 섣불 제끼주시고, 아, 그걸로 제끼주시고, 예, 예. 예. 어쨌기나 축하드립니다. 자, 날구지 속에서도 입질이 옵니다. 자, 날구지 좀 합니다. 오! 오, 멋진 놈. 예. 자, 요거 큽니다, 요거. 오늘 지금 현재 9자 95쯤 되는 거 두 마리 잡았습니다. 두 마리, 한 마리 더 주고, 한 마리 벗겨지고. 오, 오, 드랙 풀리는 소리 경쾌합니다. 예. 요거. 메다 되겠습니까?
되겠습니까?
예. 아, 이거 참 대부시리 낚시는 진듯함을 요구합니다. 야, 요거 크다, 요거. 요거 진짜 큰 거다, 요거. 아침에 닷줄이 자꾸 빠지는 바람에 닷을 4번 나왔습니다, 4번. 오늘 손님들한테 많이 미안합니다. 봅시다. 오이, 크다. 자, 공기 한번 미기시고. 아, 메다 조금 먹겠습니다. 자,
아, 네, 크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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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걸리는 거 하네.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아, 내가 한 10이나 되겠다. 아이고, 자, 요 개척 한번 해봅시다. 요게 대부실입니다. 자, 메다 한 10이나 되겠습니다. 한번 계속해 보겠습니다. 자, 휴대폰 켜는 순간 게임 끝났습니다. 자, 낚싯대를 배꼽에 딱 꽂으세요, 사장님. 예, 배꼽에 딱 꽂아가지고. 예. 자, 에비니를 서십니다, 사장님. 좀 전에 참돔 한 40, 한 5 되는 거 한 마리 잡으시고. 예. 채비가 조금 약하긴 약해도 뭐, 요 정도 사이즈는 잡아내겠습니다. 띄었으면은. 그 몇 호대입니까? 4호대입니까? 충분합니다. 4호에 8호, 그 다음에 원줄 10, 목줄 10호, 에비닐입니다. 저 브레이키닐. 아이고, 이 시간 기다린다고, 뭐, 닷을 지금 4번이나 다시 빼고 받고, 닷을 끌어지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어이, 부실입니다. 헌뜩 보니까 부실로 보입니다. 어이, 방어입니다. 방어. 죄송합니다. 방어입니다. 방어. 자, 이쪽으로 사진거리까지, 예, 축하드립니다. 예, 빅토리호 조황 올립니다. 오늘 아침에 날씨가 안 좋아하고 앞다시 터지고 막 빠지고 이래갖고 한 4번 정도 막 닷을 다시 놓고 박는다고 낚시 시간을 많이 뺏겼습니다. 오늘 뭐 자랑할 만한 고기 요거 메다 10, 예, 정확하게 자질해 봤습니다. 그 다음 요거는 9자, 요거 메다 되겠는데, 요거도 메다 되겠어. 좀 더 자질해 봅시다. 방어는 한 마리 나왔습니다. 참돔 두 마리 나왔고. 자, 오늘 조류가 이 선장이 좀 실수해 갖고 낚시 타임을 많이 빼앗았습니다. 내일부터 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